너희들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거 알지? 그럼 난 이만. 잠깐만! 근데 누르라니까 왜 안 누르는 거야? 너네 진짜 뭔 해? 아, 햄찌에게 말을 하면 햄찌가 또 나 때문에 울 텐데. 어? 은태가 저기서 혼자 뭐 하는 거지? 아, 그렇다고 말을 안 하기엔 햄찌가 또 상처받을 것 같고. 아, 몰래 갈 수도 없는데 어떡하지? 은태야? 너 어디 가니? 어, 뭐냐. 들었어? 당연히 들었지. 너무 크게 이야기하던데? 아, 그래? 그게 내가 사실... 뭐? 그럼 우리 은태가... 그게 무슨 말이야? 햄찌한테는 비밀로 해줘. 내가 직접 말하고 싶어. 그럼 나 먼저 갈게. 은태야! 잠깐만. 그럼 은태랑 햄찌랑 헤어지는 건가? 그럼 햄찌랑 지은태랑 헤어지면 내가 지은태랑 사귀면 되는 거 아니야? 야! 너 뭘 그렇게 쭝얼거리는 거야? 너가 누구랑 사귄다고? 아니야, 넌 몰라도 돼. 이제 곧 나한테도 봄 뜨는 해날이 올 것 같아서. 뭐래? 해 뜨는 봄날이겠지. 아, 넌 그렇게 무식해서 누굴 만나겠다는 거야? <clears throat> 야! 그게 그거지? 됐고! 넌 네 남친 관리나 잘해. 그럼 난 간다. 야! 야! 내 남친은 내가 관리해! 은태야, 뭐해? 어? 아, 그냥 정리하고 있었어. 어? 무슨 정리? 글러브랑 야구공이랑 그런 거. 별거 아니야. 아, 그래? 내가 도와줄까? 그럴래, 햄찌야? 어, 진짜. 햄찌, 넌 가난해서 그런지 눈치가 없니? 너 진짜 뭔 해? 뭐? 무슨 눈치? 내가 내 남친 가방 정리해주겠다는데 눈치를 봐야 돼? 됐고! 내가 정리해줄게, 은태야. 고마워, 뭐냐.
뭐야? 아우, 진짜. 아니, 지은태 쟤는 가방 정리하는 걸 왜 머니한테 도와달라 그래? 아, 무슨 일 있나? 오늘따라 좀 이상한데. 햄찌야. 지은태. 뭐 하고 있었어? 아, 그냥. 근데 너 혹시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있어? 어? 아니야. 그런 거 없어. 너! 혹시 숨기는 거 있으면 지금 말해라. 다음에 말해줄게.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아. 그럼 교실에서 보자, 햄찌야. 야! 지은태! 아, 진짜. 은태야, 너 꼭 그래야만 하는 거니? 너 진짜 뭐니? 난 마음의 준비도 못했는데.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. 햄찌한테는 말 안 했지? 아, 그럼! 우리 은태가 부탁한 건데 물론이지. 고마워, 머니야. 어? 저거 은태랑 머니 아니야? 아니, 근데 무슨 이야기를 저렇게 심각하게 하는 거야? 야! 머니! 왜 소리를 질러? 너 진짜 머니? 야, 내가 너한테 소리 지르는 게 한두 번이야? 그나저나 너 아까 지은태랑 무슨 이야기 했어? 뭐? 무슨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? 아까 둘이서 뭐라고 속닥거렸잖아. 참나. 얘! 너는 어떻게 나보다 네 남친을 모르니? 너 진짜 여자친구 맞니? 너 뭐니? 그럼 내가 여자친구지 네가 여자친구냐? <clears throat> 그건 그렇네. 아, 그래서 아까 무슨 얘기 했는데? 그건 네 남친한테 물어봐. 왜 나한테 시비야? 아, 진짜 천박해가지고. 뭐야? 그럼 나한테 또 비밀이 생겼다는 거야? 아, 진짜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우리 은태 다른 학교 가서도 잘 적응하도록. 뭐?
은태에게 모두 박수!
은태야, 잘 다녀와. 야, 지은태! 너 전학 가? 아, 햄찌야, 곧 말하려고 했는데. 됐고! 너 따라 나와.
아, 진짜 왜 저렇게 난리야? 잠깐만. 그럼 이제 지은태는 내 건가? <laughs> 너 전학 가는 게 무슨 말이야? 햄찌야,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해. 그럼 진짜 전학을 가는 거야? 너한테 말하면 너가 속상해할까봐 말 못했어. 아니, 그렇다고 어떻게 이런 것까지 숨길 수가 있어! 미안해. 일주일만 야구 훈련 가는 거니까 이해해줘. 뭐? 일주일씩이나? 어? 뭐야? 일주일만 가는 거였어? 뭐야? 근데 은태 쟤는 뭐 10년을 가는 것처럼 얘기를 해? 잠깐만. 그럼 햄찌랑 은태랑 그럼 안 헤어지는 거잖아? 아, 진짜 짜증나! 햄찌야, 나 기다려줄 거지? 그럼! 대신에 진짜 빨리 갔다 와야 돼. 알겠지? 응. 내가 정말 빨리 다녀올게. 기다려줘서 고마워, 햄찌야. 아니야. 몸 조심하고 잘 가. 응? 뭐야? 일주일만 기다리면 되는데 빨리 갔다 오고 말고가 어딨어? 아, 쟤네 진짜 뭔 해! 어? 여러분, 안녕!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세요. 뭔 느낌인지 알지?